네, 다음 발표는 클라우드 장애 대응 서비스 지속형 멀티 클라우드를 주제로 두드림 시스템의 이승윤 팀장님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클라우드 장애에 대응하기 위한 서비스 지속형 멀티 클라우드 주제로 발표를 진행할 두드림 시스템 이승윤 팀장입니다. 오늘 발표는 먼저 멀티 클라우드 시연에 앞서서 이 시연에 사용되는 두드림 시스템의 서비스 그리고 회사에 대한 소개를 짧게 드리고 난 후 멀티 클라우드 구성을 위한 전략 수립 과정 그리고 이를 달성하기 위한 K-PaaS 활용 방안을 소개해 드린 후 마지막으로 장애 대응을 시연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두드림 시스템은 국내 최초로 클라우드 SaaS 기반 디지털 아카이브 서비스를 출시하였습니다. 현재 디지털 서비스 이용 지원 시스템에서 가장 많은 계약 건수를 달성하고 있고 매년 100개 이상의 고객이 저희 서비스를 신규로 도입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아카이브 시스템의 경우 데이터가 굉장히 다양하고 또 대용량 데이터들이 많기 때문에 클라우드 환경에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좀 까다롭습니다. 두드림 시스템은 멀티 클라우드 환경에서 안정적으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지속적인 아키텍처 개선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클라우드 환경에서 마주할 수 있는 장애 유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애플리케이션 레벨에서 발생하는 장애입니다. 톰캣과 같이 어플리케이션 서비스 레벨에서 장애가 발생하는 경우 이를 대비하기 위해 어플리케이션 복제가 쉽도록 컨테이너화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특정 기능의 장애가 전체 서비스 장애로 이어지지 않도록 microservice 아키텍처를 도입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단일 인프라 노드의 장애입니다. WAS 서비스가 위치한 네트워크에 장애가 발생하거나 또는 DB 서버가 위치한 rack에 전원이 공급되지 않는 등 애플리케이션 레벨에서 복구할 수 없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비하여 동일한 클라우드 사업자 내에 여러 지역으로 노드를 분산 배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CSP 사업자의 인프라 전체에 장애가 발생하는 경우입니다. 만약 재난 규모의 상황이 발생해서 클라우드 사업자가 서비스를 제공하지 못하면 기존 방식으로는 장애에 대응을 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멀티 클라우드 전략을 수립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Multi cloud 구성의 대표적인 방식으로는 active active 그리고 active standby를 꼽을 수 있는데요. 두 가지 방식 모두 명확한 장점과 단점이 존재합니다. 두드림 시스템은 아키텍처의 복잡성을 최소화하고 비용 효율성을 확보하기 위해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과 NHN 클라우드를 활용해서 active standby 형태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Active standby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필요한 인프라 환경을 두 개의 클라우드에 모두 구성을 해 놓은 후 한쪽 클라우드를 통해서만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Active 환경에 문제가 생기면 트래픽을 대기 상태의 클라우드로 전환함으로써 중단 없이 서비스를 제공하게 됩니다. Active standby 방식의 multi cloud를 구성하려면 아키텍처 설계 단계에서 중요하게 고민해야 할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stateful과 stateless 환경을 분리하는 것입니다. 인프라의 layer별로 상태 동기화가 필요한지 체크를 해야 하며 동기화가 필요한 구간이 줄어들수록 active 전환의 난이도는 내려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stateless를 디폴트로 설정하고 최대한 유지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상태 유지가 필요한 stateful layer의 동기화 정책을 수립해야 합니다. 사설망 통신을 연결하고 multi cloud 간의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동기화함으로써 stateful layer의 동기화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표준 인터페이스를 준수해서 다양한 클라우드와 연결할 수 있는 구조를 갖추어야 합니다. 그리고 GitOps와 같은 방식을 이용해서 stateless layer에서 사람이 개입하는 구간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시스템의 목표 상태를 코드로 정의해서 애플리케이션 서비스의 일관성을 최대한 확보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multi cloud 현황을 쉽게 파악할 수 있는 대시보드를 구성해야 합니다. 서비스의 특성에 맞춘 핵심 지표들을 기준으로 해서 의사 결정을 할 수 있어야 하며 standby를 active로 전환하는 기준도 명확하게 설정을 해야 불필요한 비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두드림 시스템은 K-PaaS를 활용해서 storage와 데이터베이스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layer의 stateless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과 NHN 클라우드에는 표준 인터페이스를 준수하는 다양한 PaaS 상품들이 제공되고 있어서 완벽하게 동일한 서비스 환경을 아주 손쉽게 구축할 수 있습니다.
또한 stateful layer의 동기화를 안정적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클라우드 환경에서 표준이라고 볼 수 있는 Cloud Object Storage와 DB replication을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연을 진행할 디지털 아카이브 시스템의 아키텍처를 간략하게 표현한 그림입니다. 최상단에는 multi cloud 간 서비스 트래픽을 분배할 글로벌 서비스 load balancer인 Traffic Manager가 위치하게 됩니다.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이 현재 active로 설정되어 있어 해당 클라우드로 활용해서 서비스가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인프라 영역은 클라우드 간 의존성 없이 개별적으로 설치돼서 돌아가고 있으며 디지털 파일을 저장하는 Object Storage 그리고 데이터를 저장하는 DB만 실시간 동기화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상태에서 네이버 클라우드에 장애가 발생하면 스탠바이 상태로 대기 중이던 NHN 클라우드의 DB가 마스터로 승격되며 상단에 있는 글로벌 Traffic Manager가 트래픽을 NHN 클라우드로 전환해서 서비스를 중단 없이 제공하게 됩니다. Multi cloud 구축을 위해 가장 기본이 되는 PaaS 서비스는 바로 완전 관리형 Kubernetes입니다. 표준 Kubernetes를 준수하는 PaaS 상품으로 multi cloud 환경에서 신뢰성 높고 견고한 서비스 운영 환경을 쉽게 구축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선언형 GitOps 방식의 CI/CD를 도입함으로써 build와 배포에 이르는 영역까지 모두 자동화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완전 관리형 컨테이너 서비스들이 출시되면서 작은 규모의 조직에서도 multi cloud 자동화 환경을 더욱 쉽게 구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PaaS 상품은 바로 Cloud Object Storage입니다. On-premise 환경에서 물리 디스크를 관리하면서 겪었던 많은 어려움들을 해당 상품을 통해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과 NHN 클라우드에서 제공하는 Object Storage 상품은 S3 클라이언트의 인터페이스를 완벽하게 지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rclone과 같은 프로그램을 활용하면 multi cloud 환경에서 디지털 파일들을 손쉽게 실시간 동기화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multi cloud 구성에 필요한 PaaS 상품은 Cloud Load Balancer입니다. GSLB 기능을 통해 클라우드 간 서비스 load balancing을 지원하며 대용량 트래픽에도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개별 클라우드들은 다 load balancer에 대한 설정을 변경할 수 있도록 다양한 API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이를 잘 조합하면 active 클라우드를 자동으로 전환하는 환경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멀티 클라우드 환경에 대한 시연은 다음과 같이 진행됩니다. 우선 멀티 클라우드 서비스 현황을 쉽게 파악할 수 있는 대시보드를 보여드린 다음 standby 클라우드로 데이터가 동기화되는 과정을 시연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장애가 발생하였을 때 active 전환이 수행되는 과정을 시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의 표준 Kubernetes 환경을 지원하는 nCloud Kubernetes 서비스를 설치하고 있습니다. NHN 클라우드에도 동일하게 K-PaaS 상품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멀티 클라우드 서비스 환경을 관리하기 위해 두드림 시스템에서 자체 개발한 대시보드입니다. 대시보드에는 개별 클라우드 서비스 가능 상태를 파악할 수 있는 다양한 지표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실시간 데이터 동기화뿐만 아니라 CSP의 제공 상태까지 모두 파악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active standby 간 데이터가 동기화되는 과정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디지털 아카이브 시스템을 멀티 클라우드 환경에 배포하겠습니다. GitOps 기반의 CI/CD 환경을 통해 사람의 개입 없이 서비스 배포까지 자동으로 이루어집니다. 배포가 완료되어서 NHN 클라우드로 직접 접근을 해서 서비스 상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으로도 직접 접근해서 서비스 상태를 확인합니다. 멀티 클라우드 서비스를 위한 글로벌 서비스 load balancer를 앞단에 구성하고 이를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에 Kubernetes로 연결합니다. Plug Fast Total이라는 도메인은 GSLB를 통해서 제공되고 있으며 현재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에 Kubernetes를 통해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Postgres replication 기능을 통해 양쪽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동기화되는 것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테스트를 위해서 클라우드 간의 연결을 단절시킨 다음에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에 9개 파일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에서는 업로드한 파일이 확인되지만 NHN 클라우드에서는 확인되지 않습니다. GSLB를 통한 서비스에서도 업로드한 파일이 확인이 됩니다. DB 간 단절로 양쪽에 9건의 파일이 차이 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DB 연결을 복구하면 실시간으로 데이터 동기화가 다시 수행됩니다. Standby 클라우드가 active 환경으로 전환되는 작업을 자동으로 수행하려면 장애를 판단할 명확한 기준이 있어야 합니다. 장애로 판단할 실패 임계치와 또 체크 항목을 다양하게 조합해서 불필요하게 active 클라우드가 전환되는 문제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이번 테스트는 웹 서비스 상태만 체크해서 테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장애를 발생시키기 위해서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의 DB 서버를 다운시켰습니다. DB 서버가 다운되면 곧바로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을 통한 웹 서비스 트래픽에 장애가 발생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GSLB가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으로 연결되어 있어 실제 서비스가 장애로 이어지게 됩니다. 설정한 임계치만큼 실패가 지속되면 자동으로 active 클라우드 전환이 수행됩니다. Active 전환이 시작되면 standby DB가 마스터로 승격하고 GSLB의 routing 설정이 변경되어 NHN 클라우드로 운영 서비스 트래픽이 전환됩니다. NHN 클라우드가 active 상태로 변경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은 장애가 발생한 상태이지만 GSLB를 통한 운영 서비스 트래픽은 NHN 클라우드를 통해서 정상 제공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장애 조건과 임계치를 적절하게 조정하면 서비스 중단 시간을 더욱 단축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멀티클라우드 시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두드림 시스템의 이승윤 팀장님께서 클라우드 장애 유형 그리고 멀티클라우드 전략까지 소개해 주셨습니다.